딱 2000년도로 기억한다. 난 6학년이었고 그때 연휴가 되게 길었던 것 같다. 우리는 의정부에 살았고 시골은 전남 구례였다. 형은 중3이었고 2학기 중간고사를 앞두고 온 공부 때문에 시골을 내려갈 수 없었다. 엄마도 형 때문에 남고 아버지랑 둘이서 내려갔는데 남원 쪽 도착하니까 새벽 두세 시쯤. 국도 타고 내려가는데 확실히 시골이라 빛 한 점 없고 지나가는 차도 없었다. 당시에는 아버지가 차에서 담배도 태우시고 해서 문 열고 왼팔 창문에 걸치시고 담배 피우시면서 가는데 갑자기 의아해 하시는 거다. 저거 뭐지? 이러시면서 갑자기 저쪽 앞에 동물이 있는 것 같다고 하시던데 졸린 눈 비비고 앞에 봤는데 물체가 있긴 하더라고. 속도 줄이고 천천히 가는데 확실히 사람이더라. 처음에 보고 무슨 기생인 줄 알았어. 빨간색인지 주황색인지 한복 치마에 머리도 뒤로 묶은 여자. 근데 근처로 가서 얼굴을 어렴풋이 보는 순간 귀신인 것 같아서 놀랐다기보다 아무도 없는 깜깜한 곳 차도에 서 있다는 게 너무 무서운 거야. 우리 둘 다 보는 거니까 귀신이라고 생각도 안 했지 난. 근데 장소도 장소고 소름이 쫙 끼쳤어. 진짜 머리털 곤두서고. 속도도 계속 줄이시길래 혹시 얘기하시려나? 도움 청하는 거면 들어주려고 하나 걱정하면서 아버지 빨리 가자고 무섭다고 말씀드렸는데 자꾸 그 여자한테 따지시려고 하는 거야. 비상등 켜고 하행선 갓길에 차 걸쳐두고 삿대질하면서 뭐라고 하시려 했어. 여자는 창백한 것만 기억에 남고 얼굴도 기억이 안 나. 보통 사람 같았어. 얼굴도 귀신처럼 희지도 않았고. 근데 엄청 창백하고 무표정이었지. 우릴 쳐다보지도 않고. 그 순간에 갑자기 뒤편 풀 쪽에서 갑자기 뭐가 쑥 나오는 거야. 보니까 검은 옷 입은 사람들이야. 2명 이상 갑자기 우르르. 난 진짜 너무 놀라서 눈 감고 소리 질렀는데 아빠도 욕에 욕을 하시더니 기어 바꾸시고 풀악셀 밟고 도망가셨어. 아버지는 겁 같은 거 없는 줄 알았는데 소리 지를 대로 지르시면서 욕은 욕대로 하시면서 계속 도망가더라고. 개 같은 놈들이 차 강도라고 큰일 날 뻔했다고 이러시면서 계속 벌벌 떠시면서 백밀러 룸밀러 보면서 아무 말 없이 운전하셨어. 그날은 그냥저냥 도착해서 잠들었는데 이제 다음 날이야. 아버지 큰어머니도 시골에 계셨는데 그 할머님이 되게 무섭게 생기셨어. 말도 되게 살갑게 안 하시는 스타일이셨고. 근데 중증 치매 오시고 나서부터 사람들한테 눈길도 안 주고 그냥 혼자 노시고 그러더라. 나는 사촌 형들이랑 작은 방 가서 팩게임기 하고 있었는데 밖에서 시끌벅적 하더라. 아버지 큰어머님이 아빠 왼손을 뚫어지게 쳐다보고 계셨던 거야. 아버지는 그때 국도에서 일 때문인지 계속 쭈뼛쭈뼛 하시고. 근데 치매 걸리시고 말씀도 안 하시는 할머님이 갑자기 우리 할머니한테 소금 가지고 오라고, 굵은 걸로 빨리 이러시더라. 그때 갑자기 난 치매가 풀린 줄 알았지. 그리고 나서는 그 굵은 소금을 아빠 왼손에 계속 문지르시는 거야. 손톱부터 손가락 사이 구석구석. 너 뭐하냐고 어디서 망할 것들이랑 혀를 끌끌 차시면서 격노하시더라고.
어안이 벙벙했지. 당시에 나로선 이해 못할 말들을 막 혼잣말처럼 중얼중얼 하시면서 계속 소금을 뿌리셨는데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. 그리고 추석 잘 보내고 올라왔던 걸로 기억해. 초등학생 때일 때고 지금은 서른이니까 상당히 많이 지났지. 아버지랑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그때 그 얘기가 나왔어. 지금은 아버지 큰어머님은 돌아가셨고 아버지가 그러시더라고. 큰어머님은 신내림을 받으셨었다고. 근데 신기가 없으신지 점은 안 보셨다는 거야. 그쯤부터 되게 근엄하고 약간 소름 끼치는 행동들을 많이 하셨대. 그날도 아버지 보기 전까지 계속 풀 뜯고 노시고 그러셨는데 아버지랑 눈이 마주치자마자 다른 사람이 되더니 그렇게 불같이 화를 내셨다는 거야. 난 의아했지. 근데 아버지 말 듣고 나서 소름 돋고 수긍이 가더라. 남원에서 구례 내려가던 그날 검은 물체가 풀숲에서 튀어나온지도 몰랐대 아버지는. 귀신이라고는 생각도 안 하고 미친 여자가 위험하게 이딴 데서 있어. 약간 이런 의협심의 말씀을 하셨던 건데 말을 고래고래 하는데 시선이 자기를 쳐다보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허공을 쳐다보고 있었다고 하더라고. 눈도 안 깜빡이고 소름 끼치도록 창백하게. 그 순간 담배 피우고 있던 아버지 왼손을 누가 잡더래. 순간 놀랬고 아버지는 나름대로 차 강도일 거란 당연한 생각에 기어 바꾸고 엑셀 밟고 도망친 거지. 뭘까 싶어. 미스테리야 진짜. 귀신이던 차 강도던 뭐였을까? 근데 아버지 큰어머님은 왜 갑자기 그렇게 격노를 하신 건지 모르겠네.